아이패드 최저가 실시간 구매 방법이 지금 바로 궁금하신 분들이라면 댓글란에 남겨둔 링크를 바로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 제가 직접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 다시 이어가 보자면 처음엔 그랬습니다. 태블릿 하나로 영상 편집이 가능할까? 하지만 아이패드 프로 십이 점 구를 써본 순간 생각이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십이 점 구 인치 미니 엘이디 엑스디알 디스플레이는 화면을 켜는 순간 눈에 꽂힙니다. 엠이 칩이 탑재되어 있어 앱 실행 속도는 빠르고 영상 편집도 데스크톱처럼 부드럽게 돌아갑니다. 하루 종일 써도 끊김없고 배터리도 안정적입니다. 썬더볼트 포트로 외장 모니터 연결까지 가능하니 책상 위에 두면 사실상 작은 스튜디오가 완성됩니다. 아이패드 에어 미니 모델도 카드 최대 십 퍼센트 할인과 댓글란 특별 할인으로 합리적인 구매가 가능하니 꼭 참고하세요. 당신의 업무와 취미 그 사이를 완벽히 채워줄 아이패드 프로 십이 점 구, 지금이 가장 합리적으로 만나볼 수 있는 때입니다. 영상 마지막으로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